세종시 사회적 기업을 알리고 희망찬 미래를 만들며 지역경제 활성화의 디딤돌이 되어드릴 세종 나눔 토크의 진행을 맡은 윤선희입니다. 장애인들의 수많은 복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장애인 자립에 필수인 일자리 창출, 특히 중증 장애인의 경우 직업 재활이 쉽지 않은데요. 그런 장애인들의 고용을 창출하시고 우수한 제품 생산과 생활용품, 사무용품 등의 유통을 책임지고 계신 세종시 사회적 협동조합 공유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특히 이제 취약계층을 위해서 사회복지사들이 모여 이천십구 년도에 음. 저희가 고용노동부에서 일자리를 위한, 어, 승인을 받아서 이천이십일 년도에 예비사회적 기업과 창업기업, 그다음에 이천이십이 년도에 사회적 기업 인증을 받아서 사회적 경제 기업과 현재 이제 엠오유를 해서 물품을 저희가 판로를 좀 많이 도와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 이제 중증장애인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세종시에서 저희가 장애인 직업재활시설인 행복한 사람들이라는 것을 이제 승인을 받아서 지금 현재 운영을 하고 있으며, 현재 저희가 이제 직원은 총 이십 명이 근무하고 있는데 이 중에 열세 명이 취약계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음, 네.
<laughs>
사회적 협동조합 공유에서 생산되는 전보롤 화장지가 굉장히 큰 의미가 있을 텐데요.
네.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네, 행복한 사람들에서 이제 생산하는 전보로 화장지는 중증 장애인분들이 직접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뭐 일반 기업에서 자동화하지만 저희들은 장애인분들이 직접 포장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 이제 판매 수익금은 저희가 다른 곳에 안 쓰이고 장애인, 일하시는 장애인분들의 이제 일자리 창출, 더 많은 분들을 좀 채용을 하고, 그다음에 임금 이제 급여를 좀 많이 더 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저희가 이제 납품을 하는 곳은 이제 이쪽 학교 쪽에서 좀 많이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저번 달에 같은 경우는 세종시청에서 저희가 이제 대량으로 구입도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저희한테 많이 좀 많이 도움을 주는 건 세종수목원이 저희한테 계속 꾸준하게 작년부터 이제 많이 구매를 해주셔서 많은 도움을 되고 있습니다.
음. 세종수목원 가면은 그 화장지가 바로 공유 제품이었던 거죠?
아, 예, 그렇습니다.
어, 저도 몰랐습니다.
<laughs> 네네.
네. 그러면은 사회적 기업 이상 단순 기업이 아닌 더 이상의 가치를 가지고 계신 것 같은데요. 그에 생산되는 다른 제품이라든지 그리고 유통하는 제품 분야가 또 있을까요?
음. 네, 공유에서 취급하는 이제 분야는 좀 다양합니다. 그래서 공공기관에서 이제 많이 사용하는 뭐 사무용품이나 판촉물, 생활용품, 안전용품, 그다음 뭐 사무용품, 가구나 가전제품, 그다음 보안문서, 지금 요즘 많이 문제가 되고 있어서 보안문서 이제 파쇄도 저희가 이제 요거는 이제 사회적 경제 기업, 뭐 장애인 기업이나 사회적 기업하고 엠오유를 맺어서 그쪽에서 저희가 이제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공공기관에서 이제 필요한 제품에 대해서 저희가 또 구매 대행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공공기관에서 이제 구-, 담당하시는 분들이 구매하기가 힘들까봐 저희가 또 쇼핑몰도 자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 이제 구매 담당하시는 분들이 그쪽에 와서 저희가 이제 물품을 볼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정말 많은 일을 하고 계시네요. 우리 생활에 정말 필요한 다양한 제품들을 생산하고 또 유통을 또 하고 계시는데요. 장애인 고용 복지에 대한 확대와 신규 사업에 어떤 비전을 가지고 계시는지 말씀해 주세요.
네.
네.
네, 장애인 고용은 지금도 저- 저희가 꾸준하게 모집을 하고 있고요. 예, 그리고 이제 일하고자 하는 분들은 저희는 최대한 같이 좀 일을 하고 싶어서 예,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신규 사업으로는 현재 이제 국내외 여행업을 좀 등록을 했어서 그거를 좀 저희 준비하고 있는데, 특히 이제 취약계층 분들, 그 중에서도 장애인분들이 이제 여행하기가 아무래도 좀 아직까지는 쉽지가 않습니다.
음.
그래서 그거를 저희가 지금 집중적으로 지금 상품을 개발을 하고 있고, 해외 같은 경우는 현재 지금 필리핀 쪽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직원이 한 명이 거기 가서 지금 상품 개발을 좀 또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일자리 창출을 좀 더 하려고 하면 아무래도 장애인분들이 생산할 수 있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복사용지를 지금 상품 이제 준비를 하고 있어서 복사용지 생산도 저희가 지금 진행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역 생활과 공공물품을 책임지고 또 특히 중증 장애인들의 희망 공유 지역 사업을 하고 계셔서 굉장히 좋습니다.
네. 아, 네.
끝으로 지역민들과 또 장애인분들, 복지단체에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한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주위에 혹시 이제 장애인분들이 계시면 행복한 사람들을 좀 이렇게 소개해 주셨으면 대단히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지금 계속 모집을 하고 있는데 세종시에 이제 뭐 일반 비장애인분이나 장애인분들이 저희가 모집을 하고 있어도 많이 없, 없으시더라고요. 저희가 공, 행, 계속 모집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주위에 혹시 계시면 좀 추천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 일하고자 하는 분들이 참 많이 있으니까 언제든지 조금 어, 홍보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판매하는 물품, 생산하는 물품 좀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 이후로 보신 분들은 공유의 이미지가 업그레이드 돼가지고요.
음.
많이들 찾아주실 것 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방송 함께 해주신 소감 어떠신가요?
아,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홍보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거는 너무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자, 세종시 사회적 기업을 알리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사회적 협동조합 공유 대표님, 착한 기업으로 더욱더 발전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지역의 숨은 우수업체를 알리고 세종시 사회적 기업의 발전을 위해서 함께하는 세종 나눔 토크, 여러분과 늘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